챔버 밴드 수리입니다. 검은색 챔버가 터졌고요. 이런 방법은 저희 챔버 밴드입니다. 띄어내시고요. 그죠? 위에다 올립니다. 그대로. 근데 올리기 전에 좀 더 쉽게 하는 방법이, 보시면 가위로 이쪽을 잘라 놓으세요. 여기 자르고 그 다음 여기 그리고 그 다음에 끝에 이렇게 잘라내시면 챔버 밴드는 얹어 놓습니다. 자, 딱 이걸 왜 자르냐면 본드를 이렇게 바를 거예요. 살짝 올려놓습니다. 그리고 반대편을 들면 이렇게 분리되어 있어서, 잘못하면 이게 분리되어 있지 않으면 이 띄면서 이쪽 붙여놨던 까만색이 완전 접착이 안 됐기 때문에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한 다음에 꼭 이렇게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. 그리고 경화제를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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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여기를 하시죠. 왜 이 경화제를 바르냐면, 여기 보면 저희 지그가 이렇게 있어 가지고 이렇게 누를 때 밑에 있는 스폰지가 좀 약간 이 본드에 묻어서 찢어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꼭 경화제로 한번 누르시고 이렇게 넣어 놓으세요. 그리고 구멍 살짝 난 거는 2분 정도면 해결됩니다. 이상입니다.